자, 아니 김지현 보고 싶어서 그래.
왜 안 온대요?
응? 뭐 맨날 똑같은 이유 아닐까?
월수금 학생회.
아, 월수금 학생한테.
아, 미쳤다 진짜.
아, 축제 때문에.
뭐 구하라는 거야? 자, 보자. 17번. 자, 시그마 AK가 110이고요. 시그마 KAK가 뭐 770, 그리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AK 플러스 880일 때 뭘 구하래요? 몇 번째야? 그렇죠. 11번째 구하래죠? 11번째 항을 구하란다. 일단은 중요한 게 일단은 얘는 뭔 말인지 좀 알겠는데 일단 요런 놈들의 해석이 지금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모르겠잖아. 맞죠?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시그마 문제가 이제 항상 모르는 게 나온다 라고 하면 일단은 무조건 뭐 해보냐면 모르는 부분 좀 써보는 게 좋아요. 알았죠? 그래서 이거와 이거를 일단 좀 다 전개해보자. 그래서 전개해보면 요 놈을 써볼게요. 그럼 1 곱하기 A1 더하기 2 곱하기 A2 더하기 3 곱하기 A3, 그리고 혁진은 얼마까지야? 10. 그래서 10 곱하기 A10이 얼마다? 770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좀 써보자라는 거지, 얘를. 자, 얘를 이제 써볼게요. 얼마부터 집어넣어? 맞죠? 1부터 집어넣죠? 1 집어넣으면 뭐야? 1 곱하기 A2죠? 1 곱하기 A2는 어떻게 집어넣을 거냐면 요거 한 칸 밀어 좀 써볼게요. 1 곱하기 A2. 그냥 위치 관계상 이렇게 쓰는 게 괜찮을 것 같아서. 그리고 마찬가지 2를 집어넣으면 이게 2 곱하기 A3가 되겠고, 점점점. 그렇게 되면 얼마를 집어넣어? 10을 집어넣지만 일단 9를 집어넣으면 9 곱하기 A10이 되겠고, 더하기 10 곱하기 A11. 그래서 얘가 얼마? 880이 되겠다는 거죠. 그럼 일단 뭐 해볼래요, 일단? 뭐가 보이죠? 그렇죠. 빼죠. 아, 두 개를 좀 빼보자라는 거야. 빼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이쪽에 A1이 하나 남고 이쪽도 마찬가지 뭐가 하나 남아? A2가 하나 남고 이쪽도 A3가 하나 남네요. 그렇게 되면 여기가 마찬가지 A10이 하나 남게 되겠고 여기를 빼면 마이너스 10 곱하기 A11이 되겠죠. 그래서 빼게 되면 얼마가 되고요? 마이너스 110이 되겠더라. 그렇게 봤더니 딱 지금 내가 알고 있던 요 놈이죠. 요 놈이 승현 얼마?
770. 아니, 110.
그래서 110이라고 나와 있더라. 맞죠? 그래서 어렵지 않게 이 A11만 딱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그마 문제가 나왔는데 내가 어떤 전혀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일단은 무조건 써보세요. 쓰게 되면 당연히 주어진 조건에서 답이 간단하게 나오겠다. 그러니까 시도만 하면 답이 나오겠죠. 그래서 계산만 할게요. 그렇게 되면 요걸 넘어가고 하면 얘가 220이 되겠고 얘가 10 곱하기 A11. 그래서 A11은 얼마야? 나 이거 계산을 잘 못해서 얼마? 20인가요? 맞죠? 이렇게 나오겠다. 맞죠? 그래서 일단은 써봤더니 그냥 나오더라. 아마 써봤으면은 다들 풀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24번이 아마 어려웠을 거야. 맞죠? 24번 좀 별표 쳐놓고 내가 아마 지난 시간에도 요 문제 때문에 좀 언급한 얘기가 있었는데, 자, 이 문제는 정말로 시험에 되게 잘 나와요. 6의 n에 4n제곱 그리고 더하기 9n 마이너스 1 그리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k n제곱. 자, 뭐 구하래요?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5까지 뭘 구하래? ak 구하래요. 자, 이제 문제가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시그마 AKBK. 아, 시그마의 AKBK가 나와 있고 그리고 시그마 BK가 나왔는데 요 놈을 구하란 문제야. 항상 이제 이러한 문제 핵심 뭐냐면 AK가 뭔지만 구해주면 되는 거야. AK가. 알았죠? AK가 뭔지만 구하라. 그러면 AK를 우리가 이제 어떻게 구하겠냐? 일단은 요 놈과 요 놈의 식을 적절하게 뭐 하겠다? 이용하겠다는 생각이 들겠죠. 이제 어떤 학생들은 이런 학생들도 있어. 선생님 얘가 시그마 BK고 얘가 시그마 AKBK니까 두 개를 빼면 시그마 AK가 나와요, 안 나와요? 이걸 안 나온다는 상식 있죠? 근데 이게 애들이 이제 풀다가 보면 도무지 모르겠고 그렇게 하는 학생들이 있어. 그리고 맞다고 우긴 학생이 있는데 전혀 다르다는 얘기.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 <clears throat> 이런 거다. 자, 요 놈을 항상 뭐라고 보냐면 어떤 합으로 보세요. 합. 그래서 우리 목표는 뭐냐면 이거야. AN, BN을 찾아낼 거야. 뭐라고? 얘 가지고 AN, BN을 찾아낼 거다. 즉 AN, BN식을 찾아내자. AN, BN식만 찾아내게 되면 우리가 이제 BN만 만약에 알고 있다면 그 주어진 식을 BN으로 나누면 AN이 나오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 이게 결국엔 합이잖아. 그럼 어디까지 합을 뺄 거냐면 n-1까지 합을 빼세요. n-1까지 합이라는 것은 k는 1부터 n-1까지 AK, BK. 그리고 여기가 뭐가 되냐면 6대 n-1에 여기다 전부 다 n-를 집어넣은 이런 식이 되겠죠, 그냥. 그래서 채영아, 두 개를 빼보자고. 이거에서 이거를 빼봐. 그럼 뭐가 남겠지? 왼쪽에 뭐가 남겠니? 빼면. 빼면 뭐가 남죠? 뭐가 나와? 빼면. 얘는 어디까지 합이야? n한까지 합이지. 예, 그렇죠. 이걸 빼면 뭐가 남나? AN, BN이 딱 남는다라는 거야. 이해하겠죠? 그래서 결국엔 항상 이런 거라고. 요놈이 식이 어떤 곱해져 있는 복잡한 꼴이 나오더라도 n한까지 합해서 n-1까지 빼면 항상 여기에 n 집어넣는 게 나온다라는 얘기야. 됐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두 개를 빼보자라는 거죠. 이게 식이 좀 복잡하겠죠? 두 개를 빼는 게 좀 복잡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얘를 좀 전개합시다. 4n 세제곱 더하기 9n제곱 마이너스 n이 되겠고요. 뺄게요. 요걸 전개한 거. 일단 요 놈을 전개하게 되면 n제곱 마이너스 2n 그냥 전개입니다. 선생님 빨리 할게요. 9n 마이너스 9 마이너스 n. 자, 그래서 일단 여기다 전부 다 n을 곱할게요. 이게 되게 복잡하네. 좀 더 정리하자. 4n 제곱에 마이너스 8n 더하기 n 그리고 플러스 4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6. 맞죠? 이렇게 되겠고 거기다가 n 마이너스도 곱할게요. n부터 곱하면 4n 세제곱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6n에 여기다가 마이너스로 마이너스 4n제곱 마이너스 n 더하기 6이 되겠다. 자, 그래서 얘를 좀만 더 정리하면 6에 4n 세제곱 날라가겠고요. 남는 걸 좀 써볼게요. 9n제곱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얼마야? 3n제곱이죠? 더하면 얼마가 돼? 12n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n은 얼마가 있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7n에다가 더하기 7n 만나면 플러스 6n. 그 다음에 여기가 플러스 6인데 얘랑 만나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네. 그러면서 얼마로 다 나눠주면 6으로 나눠주면 2n제곱 더하기 얼마? n 마이너스 얼마가 되겠다? 1이 되겠다라는 거야. 인수분해 될까 안 될까요? 이쁘게 되겠죠? 얼마가 되냐면 여기가 마이너스야. 아, 얘가 2n 마이너스 1 n 더하기 1이 나오나 봐. 자, 그게 구한 식이 뭐야? AN, BN이라는 거야. 따라서 우리가 뭐만 찾아내면 돼, 지금? BN이 뭔지만 찾아내면 이 놈을 나눠주면은 뭐가 되겠다? AN이 되겠고. 그럼 BN은 어떻게 하냐? 아, 시그마 BK가 나왔네. 아, 합이 나왔죠? 야, 그러면 이제 요거는 이제 너네 이제 곧바로 구할 수가 있지 않을까? 얘들아, BN은 뭐니? BN이랑 얘가 결국에 합이 n제곱이잖아. 항상 합이 n제곱이면 무슨 수열? 등차 수열? 맞죠? 그러니까 공차 얼마고요? 2고요. 첫째 항 얼마야? 1인 거니까 얘는 뭐가 되겠다? 2n-1이 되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원래는 sn 빼기 sn만 해야 되지만 우리가 이제 계산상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결론은 이걸 뭘로만 나눠주면 돼요. 얘가 an 곱하기 2n-1이기 때문에 결론은 an은 얘를 2n-1로만 나누면 n 더하기 1이 되겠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다. N 더하기. 그래서 여기다 이제 뭐만 씌우면 시그마만 씌우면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는 문제고. 알겠지만 이 문제의 변형은 뭐야? 결국에는 여기에 모양이 아주 복잡한 꼴이 나오는 문제가 나올 거라고. 여기가 지금처럼 뭐 다른 꼴로 나와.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SN에서 SN만 빼게 되면 결국 여기 n번째 항이 나오겠고, 결국 이 항을 알고 있으면 나중에 이걸로만 나눠주면 AN을 구할 수가 있다. 알겠죠? 이 문제가 아마 꼭 나올 거야. 나올 거라고요. 자, 그래서 아마 이것도 이제 교과서의 문제니까 한번 또 풀어볼 겁니다, 나중에. 자, 그 다음에 48번. 48번. 문제를 좀 적어 놓을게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SK제곱. 얘가 28. 그런데 봤더니 1, 루트 2, 마이너스 1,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그리고 루트 n, 점점점, 점점점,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1. 이렇게 됐다. 자, 자, 무슨 얘기냐면 지금 첫째 항부터 K항까지 합을 SK라고 했을 때 요놈의 시그마의 SK 제곱이 28일 때 뭘 구할 거냐면 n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다. 아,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SK를 일단 구하라는 얘기죠. SK란 뭐야? 이걸 몇 번째 항까지 더한 거? 써있잖아. 몇 번째 항까지 더한 거? K번째 항까지 더한 거. 오케이? 그럼 얘가 몇 번째 항인 거고요? 요놈 몇 번째 항? 아, 첫 번째 항. 요놈 몇 번째 항? 두 번째 항. 요놈 몇 번째 항? 세 번째 항. 요놈 몇 번째 항이죠? N번째 항이죠? 하지만 우리 어디까지만 더하고 싶어요? 어디까지만 더하자고요? K까지만 더하자고. 자, 그럼 AK는 뭘까요? AK는. 얘가 N번째 항이 맞니? 맞는 것 같아. 그러면 K번째는 이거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뭐 하라는 얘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뭐 하라? 더하라는 얘기죠? 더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 얘를 전부 다 더해보자는 거죠. 더해보자는 거죠. 딱 보니까 어떻게 되죠? 더하면? 이제 없어지죠? 아, 얘랑 얘가 지워지고 더하면 보이죠? 얘랑 얘가 지워지고 그러면 규칙성에 의해서 루트 3은 누구랑 지워지겠어? 얘랑 지워지겠죠. 됐어요? 그래서 뭐만 남아요? SK는 아, 루트 K만 남겠구나. 됐죠? 루트 K만 남는다. 그래서 뭐 하는 거야? K번째까지 쭉 더하게 되면은 얘가 사라지는 꼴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얘만 남는다. 따라서 SK가 얘가 되니까 SK제곱은 당연히 뭐가 되겠고요? K가 되겠죠? 아, 여기 K. 그래서 얘는 너네도 알다시피 2분의 n의 n 플러스 1. 그래서 여기다가 2를 곱하면 여기가 얼마가 돼요? 56이 되겠죠? 그럼 n 곱하기 n 플러스 1이 56이 되는 n은 얼마가 되겠어요? 7이 되겠죠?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죠. 맞죠? 그래서 이제 문제만 아마 잘 이해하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을 겁니다. 이 교재가 알겠지만 한 6년 됐는데 이 문제는 어떻게 꼬박 물어보더라. 이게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너네 말고도 매년 물어보더라고요. 이 문제는. 49번. 49번 일단 여기 이렇게 써볼게요. 첫째 항이 9고요. 공차가 2인 등차 수열. 자, 그럼 AN 곧바로 갈까요? 첫째 항이 얼마고 9고 공차가 2인 수열이니까 2n 더하기 얼마가 되겠죠? 7이 되겠죠? 근데 주어진 식을 보자. 이 주어진 식은 시그마로 곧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시그마 K는 1항부터 어디까지 합이야? 어디까지 합이죠? 56까지 합이죠. 식을 써보면 이런 거죠? 여기가 루트 AK 더하기 루트의 AK 플러스 1이네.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루트 더하기 루트 꼴에 나온 걸 무조건 일단 뭐 하자고? 유리화하자 그랬죠? 그래서 유리화합시다. 그래서 유리화하게 되면 K는 1부터 56에 유리화하면 여기가 루트에 아니죠. 여기 뭐가 되죠? AK 마이너스 AK 플러스 1이 되겠고 여기가 루트에 AK 마이너스 루트에 AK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맞죠? 자, 그러면 일단은 얘가 얼마인지 궁금하죠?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구하냐면 그냥 여기다가 K 집어넣은 거랑 K 플러스를 집어넣은 거 빼도 좋지만 우리가 요런 성질 좀 이용해보자. AN이 무슨 수열이야?
등차.
등차잖아. 그럼 등차에서 전항하고 뒤에 걸 빼면 뭐가 남아요?
마이너스.
공차인데 무슨 공차가 남겠어? 마이너스 공차가 남겠죠. 이해하겠어요? 그럼 얼마가 남겠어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남겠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마이너스 2는 우리가 앞으로 쭉 뺄게요. 알았죠? 이 마이너스 2는 앞으로 쭉 뺍시다. 자, 그러면 알겠지만 여기다 1부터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없어지겠죠? 보여요? 없어지겠죠? 그래서 어디랑 어디만 남으면 맨 앞이랑 맨 뒤만 남겠네요. 따라서 이게 루트의 A1 마이너스 루트의 A57이 되겠다는 거죠. 맞죠? 그래서 답만 내면 마이너스 2에 A1은 저기다 1을 집어 루트 9에다가 아마 57을 집어넣으면 걔가 완전 제곱수이지 않을까. 여기가 4, 1, 100 그리고 7 얼마죠? 100 24. 이게 완제가 안 되네. 답이 좀 원래 121. 누구야? 자, 미안해. 자, 121. 그래서 얘가 3이고요. 얘가 11인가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8. 그래서 16이 되겠더라.
16 다 틀렸어요.
근데 좀 마이너스 2분의 1 하는 거 아닌가?
어디요? 아, 그러네. 야, 대단한데? 역신이? 자, 그렇죠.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그래서 얼마가 나오죠? 계산하면은 4가 나오냐? 맞죠? 4가 나오죠? 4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앞으로 뺄 때 마이너스 2분의 1 빼는 게 맞겠죠? 자, 그 다음은 쭉 넘어가서 57번. 57번. 이거 이제 간단한 거랬어요. 자, 봐봐. 지금 나와 있는 게 수열이 이렇게 나와 있어. 여기가 또 유지 관심 없으면 안 돼. 이것도 분수열 나왔다고. 응? 자, 응? 또 관심 없으면 어떡해, 이거. 얘기했잖아. 이게 군수열이 너네한테 말없이 그냥 시험에 나올 수가 있다니까. 학교 선생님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런 거랑 관계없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보자. 뭘 구하래요? 13분의 16은 몇 번째 항인지 구하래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13분의 6이 몇 번째 항인지 구하래요. 그럼 일단은 나와 있는 수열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바로 묶이는 거 맞아요?
네.
그러면 일단은 중요한 게 얘가 몇? 군이 찾아야겠다. 그럼 각 군에 대한 규칙이 뭐죠? 더한 게 일정하죠? 뭐야? 1군은 더한 게 얼마고요? 2구요. 2군은 더한 게 얼마야? 3이고 3군은 더한 게 4죠? 그러면 더한 게 얼마기 때문에 19가 되기 때문에 몇 군이 돼요? 18군이 되겠다. 그럼 18군의 몇 번째라는 것은 이번엔 분모를 봐야 돼, 분자를 봐야 돼? 분자를 봐, 분모를 봐? 18군의 몇 번째인지는 분모를 봐야겠죠? 그래서 18군의 몇 번째? 13번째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뭐만 구하면 돼? 18군의 13번째 숫자가 얼마인지만 구하면 되겠고, 얘는 항상 17군까지 항의 개수에다가 얼마만 더해주면 되겠다? 13을 더하면 된다 그랬죠? 그러면 1군의 항의 개수가 1개고요, 2군이 2개고요, 3군이 3개이기 때문에 1군까지 17군까지 총 항의 개수는 1부터 어디까지야? 17까지 합에다가 얼마만 더해주면 답이 되겠다? 13만 더해주면 답이 되겠다. 맞죠? 그래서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2분의 17 곱하기 18에 더하기 13이 되겠다. 이렇게. 내가 풀 때는 안 어렵죠? 유지. 자, 그 다음에 61번 보자. 61번. 얘들 안 되면은 다 써서라도 이런 거 좀 구해보세요. 그래도 노력을 해봐야죠. 61번. 자연수를 다음과 같이 나열할 때 위에서 10번째 줄, 왼쪽에서 두 번째 수를 구하라. 자, 1, 2, 3, 4. 그리고 5, 6, 7, 8, 9. 그리고 10, 11, 12, 13, 14, 15, 16. 여기까지만 좀 쓸까요? 자, 그래서 뭐 할까? 위에서 몇 번째 줄? 10번째 줄, 왼쪽에서 두 번째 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우리가 일단 딱 봤더니 위에서 10번째 줄에 있는 거에서 얼마큼 간 거? 두 칸 간 게 얼마인지 구하래요. 자, 이놈은 봤더니 어떤 규칙이야? 가장 큰 규칙이 뭐야? 뭐가 보이죠? 가장 큰 규칙. 어? 뭐가 보여? 이 끝수가 얼마야? 제곱수가 되겠죠? 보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는 이제 10번째 줄에 찾을 거니까 아, 9번째 줄의 마지막 숫자가 얼마겠고 누가 봐도 81이겠죠? 맞아요? 그럼 답은 얼마가 되겠어요? 83? 맞죠? 아주 쉽죠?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60번도 곧바로 여기다 할게요. 간단하죠? 얼마나 간단해 이렇게. 얼마나 간단하냐고. 어? 자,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이 마찬가지 순서쌍이 있어. 1,1 그리고 1,2 그리고 2,1 그리고 1,4 그리고 2,2 4,1 그리고 1,8 그리고 2,4 4,2 그리고 8,1이야. 자, 뭘 구할 거야? 8, 얼마? 64다. 아, 8,64는 위에서 A번째, 왼쪽에서 B번째 있을 때 A 더하기 B를 구하자. 그럼 일단은 각 군의 규칙이 보이니? 이번에 어떤 규칙이야? 군의 규칙이. 이제 곱했을 때 얼마가 되는 거냐면 1군은 곱했을 때 1이 되는 거고 2군은 곱하면 2가 되는 거고 3군은 곱하면 2에 뭐가 돼? 제곱이 되겠고 4군은 곱하면 2에 몇 제곱이 되는 거야? 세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 두 개를 곱하면 얘가 2의 세제곱하고 2의 6승이니까 2의 몇 승이야? 9승이 되겠네. 그럼 2의 9승은 몇 군이니? 라 그러면 몇 군이야?
몇 군에 있죠? 아니죠. 10군에 있겠죠? 3일 때 네 번째 주니까 얘는 10군에 있겠네요. 그럼 10군에 몇 번째니? 봤더니 이거 앞에 숫자 보면 되는 거 맞아요? 10군에 몇 번째겠어? 1, 2, 4, 8이니까 얘도 몇 번째? 네 번째가 되겠다. 따라서 10군의 네 번째니까 당연히 이 답도 뭐가 되겠어? 위에서 몇 번째? 10번째, 왼쪽에서 몇 번째? 네 번째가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